왜 유독 김원봉이 서훈만을 논의하는가?
백선엽은 만주 벌판에서 활동하는 독립군을 탄압했던 사실은 변하지 않는다.
사실을 왜곡한 김원웅은 즉각 사퇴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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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퇴하라!
백선엽을 찬양하는 재향군인회는 각성하라!
지금 이 시간까지 사과와 반성은커녕
김원봉이를 표창하려면은 김일성, 최헌, 김책 북한의 건국 멤버들이 포함되고 그들에 의해서 6.25 전쟁이 일어났는데 6.25 전쟁 일으킨 김일성이를 면죄부를 주자는 그 말 외에 무슨 다른 뜻이 있겠습니까?
본분을 망각하고 정치 세력에 부하 내동하여 앞뒤 돌아보지 않는 모습은 군사독재의 향수에 젖어 정치에 개입하려는 몸부림으로밖에 보이지 않는다. 향단연은 김원봉 서훈과 백선엽 모독은 국론 분열이라고 한 재향군인회의 성명을 비판하고 각성을 촉구한다.
나라를 사랑하는 애국심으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.
좋습니까?
일본으로 사라져버려! 이 토착 왜구 세력들아!
8.15 이후
어디 대한민국 땅에서 함께 살아서
그들의 행적이 묻혀서는 안 됩니다.
일본으로 꺼져 이 토착 왜구 세력들아!
정체성보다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대한민국이라는.